조금만 참아, 주영아. 아, 진통제 너무 많이 맞으면은 그 상처도 더디 낫고 그런데.
근데 공검사는 어디 간 거야? 아무리 공무가 바쁘더라도 저 때문에 다쳤는데 애가 의식이 회복됐는지 상태가 어떤지 와봐야 하는 거 아니야?
주영아.
왜? 너까지 왜 지키고 있어? 출근이나 하지.
공현석 검사랑 어디까지 진행된 거야?
뭐가?
둘이 핸드폰으로 친구 찾기까지 했다면서.
어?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았어?
공 검사 그 일로 감찰부에 호출돼 갔어. 검사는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건가 봐.
어? 정말? 어떡해. 그런 거 아닌데.
알았어요, 할아버지. 집안에 사정이 있으시다는데 어쩔 수 없죠, 뭐. 그치만 무단결근이시니까 월급에서 제하시는 거예요? 나 혼자 먹어?
먼저 먹어. 언니 조금 이따 먹을게.
나 혼자 먹으면 밥맛 없지.
어서 먹어.
웬 친절?
돈 벌어오는데 잘 먹여 내보내야지.
돈 많이 벌어오면 업어 모시겠다?
미쳤냐? 돈 많이 벌어오면 비싼 차 사서 태워 모셔야지.
고생했다.
할아버지, 저 죽을 뻔했어요.
그 뺑소니 친 걸 보면 뭐 음주 그런 거 아니야?
아, 예, 예. 그렇겠죠, 아무래도.
네.
아침 일찍부터 이리로 오게 해서 미안하네.
아닙니다.
이 녀석이 어젯밤 뺑소니 사고를 당했는데 이 녀석한테 사고 장소랑 자세한 상황 알아보고 수사에 협조를 좀 해주게. 요즘 뭐 곳곳에 CCTV가 있으니까 뺑소니라도 쉽게 잡힐 수 있을 거야.
네.
전 제 차로 먼저 갈 테니까 김 비서님이 이 변호사님께 전후사정 설명 좀 잘해주세요.
네.
아침 먹었어요?
타요.
동생분은요? 여동생분이에요? 남동생분이에요? 어딜 얼마큼 다친 거예요?
아침으로 샌드위치랑 주스 괜찮죠?
아, 지금 그게 문제가...
놓친 끼니는 다시 못 찾아 먹는 거라면서요. 우리 서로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 맞죠?
그건 왜 새삼스럽게?
맞죠?
네.
그럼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어쩔 수 없이, 아니, 그냥 밝힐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밝히게 되면 공준수라는 바보 같은 남자가 내게서 멀어지려 할지도 모르니까 그냥 밝히지 않은 채로 좀 더 가면, 그래서 나중에 뭔가 알게 되고 그래서 배신감을 느끼고 멀어지고 싶게 만들더라도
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?
그냥 내가 하는 말 그대로만 들어줘요.
네.
그렇다 하더라도 나한테서 멀어지지 않겠다고요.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가 있었겠구나. 그래주겠다고요. 약속해요.
그럴게요. 약속해요.
그럼 됐어요.
그런데.